아, 숙소 호스트 아버지께서요, 아, 티밧 공항으로 지금 태워다 주시고 있거든요. 저희 숙소에서 티밧 공항까지 한 이십 분 정도 걸리는데요. 택시 타면 십오 유로 정도 나온다고, 어, 호스트께서 태워다 주시겠다고 하셔서 지금 호스트 차를 타고 가고 있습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여행하다 보니 이렇게 좋은 분도 만나게 되네요.
아버지 같은 분이에요. 형님 같고 아버지 같은. Thank you. <laughs> Thank you. Thank you very much.
Uh, no, no problem.
Thank you.
Okay, okay.
Thank you. Okay, bye.
Thank you. Bye bye.
Bye bye.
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십이 년 구월 삼 일입니다. 저희는 지금 베오그라드를 가기 위해서요, 코토르에 있는 티밧 공항에 나와 있습니다. 사실은 베오그라드를 가기 위해서 버스를 이용하려고 했었거든요. 코토르에서 베오그라드를 가려면 포도고리차를 빌려서 포도고리차에서 한 열여섯 시간 정도 걸린다 해서요. 마침, 어, 코토르에 티밧 공항이 있어서 베오그라드는 항공을 이용하기로 했습니다. 소요 시간은 한 오십 분 정도 걸린다 하네요. 너무 많이 기다렸어. 두 시간을 기다렸어요. 두 시간 기다렸다가 이제서 비행기를 탔습니다. 베오그라드에서 다시 뵐게요. 어, 비행기가 지연이 안 됐다면 열두 시에 도착을 했어야 되는데 비행기가 늦게 출발해서 지금 도착 시간이 네 시네요. 버스를 타고 숙소를 찾아가 보겠습니다.
이십일 번 잘 무사히 찾아왔습니다.
건물 안으로 들어왔는데요. 이 계단을, 이 캐리어를 들고 여기까지 왔어요. 엘리베이터가 있습니다.
붙잡고 있어?
어. 아휴, 캐리어가 진짜 사람 죽이네. 유럽의 건물들은 엘리베이터까지 계단이 다 있어서 캐리어 옮길 때 너무 힘들어요. 이 층? 아이고, 힘들게 왔네 아주. 하루 종일 비행기 기다리면.
엘리베이터가 불편해.
우리 룸 넘버가 여기네. 이 사람 근처인 것 같아. 문 왼쪽 열쇠 보관함도 있고요. 사물함 비밀번호는 이사공사 에이네.
왼쪽으로 돌리면 돼.
왜 안 열려? 왜 안 열려? 맞는데?
아니, 잠깐만 더 돌려야 돼. 열렸죠.
동그라미를 뭐 열렸어? 어떻게, 어떻게 했어?
더 돌렸어야 돼.
들어왔습니다. 저희 숙소에. 화장실 넓어서 좋네. 이건 뭐야? 세탁기, 세탁기구나. 세탁기. 원룸이기 때문에 바로 침실 있고요. 테이블 있고 주방입니다. 냉장고 있고요. 전기레인지도 있고 있을 건 다 있어요. 여기 조명이 예쁘네. 에어컨도 있고. 여보, 되게 깨끗해. 안녕하세요. 오부자 여행입니다. 이곳은 세르비아의 메인 광장인 공화국 광장에 나와 있습니다. 오늘 날씨가 너무 좋거든요. 그래서 사람들이 되게 많이 나와 있어요. 저희들도 덩달아 기분이 되게 좋습니다. 광장 우측으로 보면은요, 이쪽이 국립극장이고요. 아, 동상 뒤에 있는 건물이 국립박물관입니다. 좌측으로 보시면 그 커피숍 골목으로 쭉 따라서 직진해서 가면 베오그라드의 명동거리 미하일로의 거리입니다. 날씨가 좋아서 이렇게 사람들이 커피숍에 많이 나와 있어요. 근데 여기 주부들은 다 외식을 하나? 왜 이렇게 다 나와 있어? 아줌마들이 다 나와 있고 아저씨들도 다 나와 있고 젊은 애들도 다 나와 있고. 밥은 누가 하는 거야? <laughs>
밥 걱정해 왜?
늘 궁금했어. 다 주부들이 다 나와 있어. 아, 저 친구는 홀로이 기타 치네. 헤어스타일이 아주 독특하다.
아줌마 밥 먹고만.
여보, 나 지금 배고파요. 빵집에 가서 빵 조그만 거 하나 사자.
빵?
어, 빵이라도 좀 먹게.
그래. 그래, 저녁 먹으려면 아직 멀었으니까 빵이라도 먹자.
음. 저 사람들이 저 빵 그 기름 거 많이 사 먹던데?
그래, 그거 사 우리도.
어, 기름 거. 그러면 팔십 원, 구십 하면은 백 얼마야?
이 빵이 백칠십이거든요. 그러면 하나로는 이천 원이네요.
짭짤해.
시금치 들어있어요. 조금 허기짐을 면했어. 거리의 음악사도 이렇게 멋진 여-, 음악을 연주하네. 학원지 못 들었어. 아이. <laughs> 공연하나? 너무 귀엽다. 집에서 만들어서 레모네이드, 뭐, 음, 주스 같은 거. 이 건물들 좀 봐봐, 여보. 아우, 너무 멋지다.
이런 액자들을 많이 팔아, 여기는. 다 그림, 그림으로 손수, 뭐, no, no, Korea. Korea.
귀걸이다, 이거.
음, 핸드메이드.
고양이 선생님이시네. 여기도 고양이가 되게 많아.
왜 우리만 보면 China라고 다 그래?
그러니까 가는 데마다 우리를 중국인으로 오해를 한다니까. 아우, 저기도 음악이 흐르네. 아우, 좋다. 날씨도 좋고. 음악이 흐르다가 조금 걷다 보면 또 음악이 나오고. 아우, 그림 봐봐. 어머, 얘 물감으로 하나하나 그리는 거야. 아우, 너무 예쁘다. 음, 유럽은 그림을 많이 팔아. 악세사리도 있고.
손가락으로 그리잖아.
음, 어, 정말 손가락으로 그린다. 삐안 아저씨. 이 미하일 거리는 그래도 명품 매장부터 시작해서 옷가게며 뭐 신발 가게 뭐 이런 가게들이 줄기하게 쫙 있다.
우리나라 명동 거리처럼 이렇게 골목이 쭉 이어져서 이렇게 어, 사람들이 많이 있는 건 아닌데요. 이쪽은 이 미하이 거리 자체가 직선형으로 돼 있어서 어, 왔다 갔다 하기 하기는 되게 편한 것 같아요. 그런데 우리나라 명동처럼 이렇게 번잡하지는 않고 굉장히 잘 정리되어 있는 것 같아요. 미하일로 거리 양옆에는 카페가 다 쫙 있어서 걸어가면서 심심치가 않아. 볼 게 많아.
가끔 가다가 음악도 나오고.
아니, 가는 곳마다 어떻게 이 사거리가 나오면 양쪽에 다 카페야. 어?
어.
근데 사람들이 다 앉아 있어. 아, 정말. 근데 카페 안으로 들어가면 실내에는 사람들이 없어요.
No chyba nie do zrealizowania.
빵집인가.
음.
여기는 음식 배달.
음식 배달하는 사람들 있잖아.
어, 글로버하고 자전거 타러 배달하네.
어.
Hi.
여기 나무 밑에 조금 쉬었다 가자.
그럽시다. 세르비아 남자들도 되게 잘생겼어. 유럽 남자들은 왜 이렇게 다 잘생겼, 잘생겼을까?
이탈리아가 제일 잘생겼다며.
<laughs>
세르비아도 이제 포함된 거야?
어, 세르비아 남자들 참 잘생겼어. 여자애들도 이쁘잖아. 늘씬늘씬하고.
늘씬늘씬해.
음.
우리 먼저 묵었던 숙소, 숙소네.
맞아, 여기야. <laughs>
들어가 보자 한번. 작년에 왔던 숙소잖아 여기.
작년에 비가 엄청 왔었을 때 올해 어, 마당에 있고.
마당, 마당 있고. 여기서 나 사진 한번 찍었었잖아.
그래, 맞아. 여기 정원 있고.
음.
갑시다. 남들이 보는데.
당신들 뭐하는 사람들이야?
여보, 냄새가 왜 이렇게 좋아?
냄새 좋아?
어.
짜잔! 닭볶음탕이지.
와, 끝내준다, 색깔.
맛있겠지?
음, 아우, 침 넘어가.
근데 소주가 없어서 어떡해? 좀 아쉽다.
어떻게 참아야지, 뭐. 와인이라도 먹어야지. 이게 밥이야?
네, 밥은 하고 있어요. 지금 뜸 들여요.
음.
맛있어 보이죠? 이 와인은요, 코트로에서 저희가 어, 사 일 동안 묵었는데요. 그 숙소 호스트님께서 주셨어요. 선물로. 너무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어요. 국물 맛 좀 한번 봐봐요. 뭐 맛이 어떤지. 좀 맵지 않을까 싶은데. 어때?
와, 끝내준다.
안 매워?
안 매워.
그래?
적당해.
음. 닭볶음탕은 내가 잘하잖아.
그렇게 말이야. 아이, 코틀 아저씨가 줘서 참 맛있게 먹고.
정말 고마운 아저씨야. 자, 오늘 세르비아 베오그라드에서 즐겁게 여행합시다.
그럽시다.
이게 닭이 엄청 크더라고. 닭이 엄청 커요.
닭이, 닭이 장닭인가 봐, 장닭. <laughs>
장닭이 뭐야 도대체. 이거 봐. 벌써 기운이 없어?
닭, 닭이 또, 토종닭이에요, 토종닭.
엄청 커.
여기도 토종닭이 있나 봐.
음.
아니, 이렇게 큰데 어떻게 잘랐대, 당신?
아유, 나 자를 때 힘들어 죽는 줄 알았어. 닭이 큰데도 부드러워.
이 닭볶음탕은 원래 소주가 제격인데 이 와인에 먹어도 괜찮네.
근데 닭볶음탕하고 와인하고 어울려?
아니, 소주가 없- 없는데 어떻게 이 사람아. 이거라도 먹어야지. 호스트 아저씨가 준 건데 맛있게 먹어야지. 그 아저씨는 진짜 여보, 우리 보기만 하면 뭐라도 주려고.
음.
오이 따서 줘. 무화 갖다 줘.
무화과 진짜 달았지?
응.
음, 더 따주려고 했는데 무화과 없더라고. 근데 그 호스트 아저씨가요, 우리를 되게 좋아했어요. 되게 매너 있다고.
우리 온 다음에 글도 장문의 글을 달았잖아, 그 양반.
음, 음. 좋은 게스트였다고 후기에다가 칭찬을 엄청 해주셨어.
나 이거 그냥 손으로 먹고 손 닦아야 되겠다. 이거 뭐 어떻게 젓가락이 없으니까.
음, 손 닦아. 그냥 손으로 먹어.
그러니까 젓가락이 없으니까 우리, 우리는 영 안 어울리잖아.
한국 사람 젓가락이 세대.
닭볶음탕에 와인도 괜찮네.
음. 괜찮아요.
응.
그리고 원래 고기 먹을 때 와인 먹잖아.
그래, 맞아. 스테이크는 아니지만 어쨌든 레드 와인이니까.
음.
고기 먹을 때 레드 와인 먹으니까.
아, 이거 소주 있으면 좋겠네.
아.
응.
아유, 소주가 그렇게 먹고 싶어?
아, 이거 안주를 봐, 이 사람아. 소주 생각 안 나겠나.
세르비아도 물가가 저렴해.
응.
이 닭이 얼마인 줄 알아, 자기?
몰라.
천 원이야.
그래? 이렇게 크, 이렇게 큰 닭이?
닭 한 마리에 천 원이야. 응. 생닭이야, 그것도. 천 원 주고 샀어.
천 원이면 너무한다, 진짜. 응? 키우는 사람도 어떻게 하라고?
우리나라 토종닭 정도 크기에 세르비아에서는 천 원 주고 팔더라고요.
아니, 어떻게 금방 그렇게 잘했대. 뚝딱했네.
아, 그만 좀 흉탕해. 남들이 보면 팔불출 하겠어.
아유, 당신 저기 뭐야. 닭도리탕, 닭볶음탕 그런 집 하면 잘하겠어.
야.
손님 몇 터지겠어.